7월 21일입니다. 나에게 조르지도 말아라 라는 제목으로 예레미야서 7장 16절에서 29절까지 말씀 읽습니다. 그러므로 너 예레미야는 이 백성을 보살펴 달라고 기도하지 말아라. 너는 그들을 도와달라고 나에게 호소하거나 간구하지도 말고 나에게 쪼르지도 말아라. 나는 이제 너의 말을 들어주지 않을 것이다. 너는 지금 그들이 유다의 성읍들과 예루살렘의 모든 거리에서 하는 일들을 보고 있지 않느냐. 자식들은 땔감을 줍고 아버지들은 불을 피우고 어머니들은 하늘 여신에게 줄 빵을 만들려고 가루로 반죽을 하고 있다. 또 그들은 나의 노를 격동시키려고 다른 신들에게 술을 부어 바친다. 그러나 그들이 그렇게 함으로 나를 경록해 하는 것으로 그치느냐? 그렇지 않다. 오히려 그들 스스로가 낯뜨거운 수치를 당하는 것이 아니냐. 나 주의 말이다. 그러므로 나 주 하나님이 말한다. 나의 무서운 분노가 바로 이 땅으로 쏟아져서 사람과 짐승과 들의 나무와 땅의 열매 위로 쏟아져서 꺼지지 않고 탈 것이다. 나 만군의 주 이스라엘 하나님이 말한다. 내가 너에게 받고 싶은 것은 제사가 아니다. 너희가 번제는 다 태워 내게 바치고 다른 제물은 너희가 먹는다고 하지만 내가 허락할 터이니 번제든 무슨 제사든 고기는 다 너희들이나 먹어라. 내가 너희 조상을 이집트 땅에서 데리고 나올 때 내가 그들에게 번제물이나 다른 어떤 희생제물을 바치라고 했더냐? 바치라고 명령하려도 했더냐? 오직 내가 명한 것은 나에게 순종하라는 것. 그러면 내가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될 것이라는 것. 내가 그들에게 명하는 그 길로만 걸어가면 그들이 잘 될 것이라고 한 것뿐이지 않았더냐. 그러나 그들은 내게 순종하지도 않고 내 말에 귀를 기울이지도 않았다. 오히려 자기들이 악한 마음에서 나오는 온갖 계획과 어리석은 고집대로 살고 얼굴을 나에게로 돌리지 않고 오히려 등을 나에게서 돌렸다. 너희 조상이 이집트 땅에서 나온 날로부터 오늘까지 내가 나의 종 예언자들을 너에게 보내고 또 보냈지만 나에게 순종하지도 않고 귀를 기울이지도 않았다. 오히려 너희는 조상보다도 더 고집이 세고 악하였다. 그래서 내가 그들에게 이 모든 말을 전하더라도 그들은 여전히 듣지 않을 것이다. 또 내가 그들에게 외치더라도 그들이 너에게 아무런 반응도 보이지 않을 것이다. 그들은 자기들의 하나님인 나 주의 말에 순종하지도 않고 어떤 교훈도 받아들이지 않는 백성이다. 진실이 아주 없어졌다. 그들의 입에서 진실이 사라진 지 이미 오래다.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렇게 전하여라. 예루살렘아, 너는 긴 머리철을 잘라서 던지고 메마른 언덕 위에 올라가서 슬피 울어라. 주님께서는 이 세대를 보시고 진노하셔서 이 세대를 물리쳐 버리셨다. 아멘.
참 얼마나 하나님께서 화가 나셨는지 이제 예레미야한테 이렇게 말씀하셨죠. 너는 이 백성을 보살펴 달라고 기도하지도 말라고, 도와달라고 나에게 호소하지도 간구하지도 말고 나에게 쪼르지도 말아라. 네가 그렇게 아무리 해도 나 너의 말 안 들을 거야. 왜냐하면 지금 그들이 하는 행태를 봐라. 온 가족이 합심해서 여신에게 줄, 하늘의 여신에게 줄 빵을 만들어서 바치고, 또 나의 노를 격동시키려고 다른 신들에게 술을 부어 바치지 않냐. 우상에게 지금 절하고 우상에게 제사 드리지 않느냐. 그래서 내가 지금 나의 무서운 진노가 바로 이 땅으로 쏟아져서 모든 사람과 짐승과 모든 들의 나무와 땅의 열매 위로 쏟아져서 꺼지지 않고 탈 것이다. 이제 이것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는 얘기죠. 바벨론을 통해서. 그런 말씀을 이제 선포하시고 나서는 제사를 지금 드리려 예루살렘 성전으로 들어오는 그들에게 지금 말하는 거예요. 너희들, 내가 너에게서 받고 싶은 것은 제사가 아니야. 그 형식적인 제사, 그거 아니다 이거죠. 그러면서 그 제사 지낼 번제는 다 태워 바치는데도요. 그거 태워 바치지 말고 나한테 바치지 말고 무슨 제사든 고기는 다 너희들이나 먹어. 얼마나 하나님께서 화가 나셨습니까? 제사 안 받으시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내가 너희 조상을 출애굽시킬 때 내가 그들에게 번제물이나 다른 어떤 희생제물을 바치라고 했더냐, 바치라고 명령이라도 했더냐, 안 했다는 거죠. 오직 내가 명한 것은 나에게 순종하라는 거. 그러면 내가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하나의 백성이 될 것이라는 거. 내가 그들에게 명하는 그 길로만 걸어가면 그들이 잘 될 것이라는 거. 그것뿐이지 않았더냐. 이것은 뭐냐면요, 이제 십계명을 주실 때 시내산 언약을 체결하실 때 이제 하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출애굽기 20장에서 나오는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요. 먼저 하나님께서는 이거를 하셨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제사 지내는 건 25장 이후에나 이제 순서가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지시하신 것이지, 제사 지내라는 걸 먼저 하신 거 아니잖아요. 그걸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나한테 순종하라고 했는데 너희들은 내게 순종하지도 않고 내 말에 귀를 기울이지도 않고 오히려 악한 마음에서 나오는 온갖 계획과 그런 이제 나쁜 거죠. 어리석은 고집대로 살고 얼굴을 나에게로 돌리지도 않고 오히려 등을 나에게서 돌렸다. 우상을 숭배하는 쪽으로 갔다 이거죠. 자, 예언자를 보내봤자 소용없었다 이겁니다. 하여튼 나에게 순종하지도 않고 귀를 기울이지도 않았다. 오히려 너희는 조상보다도 더 고집이 세고 악하였다. 이제 그들의 그 죄악상을 지금 낱낱이 지금 폭로하시는 거예요. 그러기에 <clears throat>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들에게 이 모든 말을 전하더라도 그들은 여전히 듣지 않을 거야.
아무리 네가 외쳐봐라 아무런 반응도 하지 않을 거야. 그렇게 이제 미리 아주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그들을 위해서 뭐 기도하지도 말고 그들을 위해서 뭔가 회개하라고 외치지도 말아라 이거예요. 해봤자 듣지도 않을 것이다. 자, 그러면서 그들에게 진실이 아주 없어졌다. 그들이 입에서 진실이 사라진 지 이미 오래다. 그 양심에 화인 맞았기 때문에 더 이상 얘기해봐야 소용이 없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선포하라. 예루살렘아, 너는 긴 머리채를 잘라서 던지고 메마른 언덕 위에 올라가서 슬피 울어라. 주님께서는 이 세대를 보시고 진노하셔서 이 세대를 물리쳐 버리셨다. 이것이 메시지예요. 너희는 곧 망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슬피 울어라, 애곡해라, 그런 거를 이제 선포해라. 근데요, 유다 왕국이 곧 멸망할 것이란 이 참 말을 선포해도 그들은 잘 아마 귀담아 듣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아니, 예루살렘 성전이 우리한테 있는데 무슨 소리야. 예레미야가 아무리 그런 소리 외쳐봐도 그들은 귀를 기울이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외쳐라 이거예요. 예루살렘아, 너는 긴 머리채를 잘라서 던지고 메마른 언덕 위에서 올라가서 슬피 울어라. 하나님께서 이 세대를 물리쳐 버리셨기 때문이다. 말을 외쳐라. 그러면요, 이 외치는 이 예레미야의 심정은 어땠겠습니까? 근데 예레미야는 항상 그렇게 정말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대 백성들에게 전하면서도 그 마음 가운데서는요, 마음속으로는 곰곰이 생각하며 오히려 희망을 가지는 것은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이 다함이었고 그 긍휼이 끝이 없기 때문이다. 예레미야 애가 3장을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가 그런 마음으로 정말 하나님의 끝이 없는 사랑, 한결같은 사랑, 언약적인 사랑과 긍휼, 그것을 의지하면서 그래도 유다 백성이 돌아오기를 희망하는, 소망하는 마음으로 계속해서 선지자의 역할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도 우리 주변에서 엄청난 어려운 일이 참 힘든 일이 많이 생기더라도 주님께서는 결코 그들을 심판하신다 할지라도 오히려 그것이 하나의 그들을 돌이키려고 하는 하나의 사랑의 매라는 걸 생각하면서 궁극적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민족에게, 우리 가족들에게, 우리에게 베풀어 달라고 기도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